뭐 기본 타법 한번 해보고, 처음에 저기가 그거 처음에 이제 잠깐 얘기를 하면 이제 오늘하고 내일하고 계속 그 얘기를 할 건데, 타법 및 그 때리는 방법의 차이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냐면 우도농악에서 왜냐면 장구 어차피 거기서 정읍에서 나온 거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보통 장구 자체가. 그래서 이제 정읍가락을 일단 중심으로 하는데, 왜냐면 이게 정읍장구니까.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아는 게 우도농악하고 하는 게, 근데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우도농악도 근데 내 얘기 들었지. 정읍농악이 있고 영무장 농악이 있단 말이야. 정읍은 정읍이고 전북에 있는 거고, 영무장은 영광하고 옛날에 고창을 무장이라고 했대.
영광.
혹은 무장이라는 데가 있었단 말도 있어. 근데 어쨌든 고창하고 영광 얘기하는 거야. 근데 거기가 달라. 이상하게 달라. 같은 우도 지역인데 차로 얼마 되지도 않아. 한 30분, 40분밖에 안 되는데 완전 다르단 말이야. 나중에 이제 뒤풀이 할 때 그 얘기 따로 할 거야.
네.
정읍농악 생겨가지고 그 얘기를 할 건데, 그게 어쨌든 뭐냐면 그 정읍 쪽하고 밑에 영광 고창은 너 가봐서 알지. 타법이 완전 다르단 말이야. 타법이 완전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일 그 하는 게 이거 딸을 치는 방법이 제일 달라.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물놀이에서 보통 이건 다라 그러고, 그지? 응?
네.
네.
이건 뭐라 그래?
딱.
따라 그러잖아.
네.
이건 딱이라 그러고. 그 세 개로 이렇게 구분한단 말이야. 근데 딱을 잘 안 쳐. 정읍농악은. 그러니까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 사물놀이 하면은 이렇게 가잖아. 근데 정읍은 이렇게 가게 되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가락이 이거는 소리가 이제 여기 이 동네에 보이고 이 동네에 보인단 말이야. 멀리 안 나가고. 분명하긴 하지. 근데 여기는 그래서 이 전체를 울리는 그런 식으로 친다. 그게 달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웃기는 게 뭐냐면 김덕 선생님이 그게 치는 게 그 밑에 장구야. 웃다리 장구가 아니야. 웃다리 장구에 그런 가락이 없지. 웃다리는 이렇게 치는 거잖아. 웃다리는 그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분 치는 게 전라도 밑에 왜냐면 김만석 씨한테 배웠거든. 김만석 선생이 누구냐면 그 고창 그쪽 계보에서 제일 잘 치다 그러는 사람이 김만석 선생님이야. 그래서 김덕 선생님이 김만석 선생님, 조판조, 그다음에 양도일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몸체는 다 김만석 선생님 장구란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전남 장구야 그게. 말하자면. 그러니까 그분 자체가 하이브리드야.
웃다리를 치는 게 아니 그분이 치는 게 하이 그거야. 사물장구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안에서 그걸 융합을 한 거지. 양도일한테 배운 거하고 그 다음에 누구야 김만석 선생님한테 배운 거를 조합을 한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가락이 그러니까 이게 제일 그지? 그게 제일 다른 거야. 그게 제일 다르니까. 그래서 일단 봐봐. 이거 먼저 해봐봐. 시작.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 또 뭐가 다르냐면, 자, 궁채는 그렇게 다를 게 없겠지. 궁채는 이거 있다 그랬지. 따 이걸 주로 친다 그랬지.
네.
그러니까 이것도 덩할 때는 당연히 덩할 때 딱을 치지. 덩할 때는. 그 다음에 기닥이 약간 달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닥이 이렇게 많이 배우자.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 그래서 사물놀이에서는 다 플러스 딱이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우도농악하고 약간 달라지는 게 약간 이런 식으로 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음가가 보통 우리가 이제 배운 거는 이거하고 얘하고 차이가 많이 나잖아. 근데 다는 무게가 안 들어간 작은 소리라 그러고 이거는 무게가 들어간 큰 소리 차이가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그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약간 장난친 사람 알 거야. 그 경기타법 이제 경기타법.
네.
이런 거 있잖아. 굉장히 비슷해. 굉장히 비슷해. 그래서 다스름을 치면 왜 김덕 선생님 사물놀이에서 다스름은 이렇게 하잖아. 그게 다시 늘어나잖아요. 그치? 근데 이 사람들은 정읍 쪽은 이렇게 한단 말이야. 왜냐면 여기서 봐봐. 이걸 많이 바꿔보면 그 맛이 아니란 말이야. 야, 약간 이런 기분이지. 그지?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가잖아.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타치 자체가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알고? 그러면 뭐가 다른 거야? 뭐가 다를 것 같아? 이 음량 차이가 크지 않겠지? 비슷해. 약간 따닥 같아. 그릇 같기도 하고. 그지? 그러면 더 연타 느낌이 나는 거지. 연음 느낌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덩. 그치? 호남은 갈라치는 걸 많이 한다 그랬어. 갈라치는 거를. 그래서 기본적인 거. 이거는 정확하게 되는 거야. 이게 아니고 해봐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로 하면 안 돼. 이걸로 하면 안 돼. 또 이걸로 하면 또 뭐가 문제냐면 그럼 음향이 안 맞잖아. 이쪽이 확실히 크지. 그럼 짝재기란 말이야. 이거하고 이렇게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 무슨 차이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게 붙어있지. 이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거 한번 해봐. 대신에 갈라치는데 기본적으로 궁이 따가 먼저 들어가야 돼. 왜 그러냐면 궁으로 감싸지잖아 소리가. 이렇게 되면 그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열채 그거를 감싸는 거야. 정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박은 어디야? 얘가 박이야. 그러니까 마금새, 꽹과리 마금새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시작. 그렇다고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저기 어디 가려면 이리가 이렇게 이리 농악이 이렇게 많이 한다. 근데 기본이 그걸 많이 하지는 않아. 이건 좀 극단적이지 이거. 시작. 그렇지. 그 다음에 열채는 그 정도. 그래서 아까 말한 것 같이 딱을 주로 쓰는 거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게 이렇지는 않아. 그렇다고 또 예를 들어서 이거 똑같지 이거는. 근데 모든 걸 다 여는 건 아니고 혹은 이때는 닫잖아. 이때까지 달리면 안 되지. 이때는 그 다음에 궁까지 얘기하면 이제 기본 타법은 끝나는 건데 한 가지만 알면 돼. 이게 아니라는 거야. 이거 아닌 거 알면 돼. 그러니까 농악에는 이게 없어. 이게 내 생각인데 이거는 원래 있던 게 아니야. 내 생각인데 사물놀이에서 나온 것 같아. 내 생각인 그래. 왜냐면 어딜 걸 봐도 이런 개념이 없어. 이쪽은 있어. 그잖아. 근데 이쪽은 없어. 그래서 그냥 더블이야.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왜 음가가 사물놀이 다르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정상적으로. 그게 아니고 여기는 그냥 두 개가 같아. 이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 김병섭 설장구 우리 이거 3채 7조 아니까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지? 이게 이게 사물놀이식으로 치면은 이렇게 되겠지. 근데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다서름 같은 경우도 다서름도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더블 개념이야. 여기 이게 없어. 이게 존재를 안 해. 그런 건 없어. 알겠죠?
네.
그러면 처음에 자, 다서름부터 해보죠. 다서름 전에.